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1학년도 고3 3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막 고3이 된 친구들은 좀 긴장되는 마음으로 3월 모의고사 준비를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무쪼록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얼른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먼저 1번입니다. 로그 8에 16. 이런 건 이제 너무 쉬워야 돼요. 2의 3승 그리고 16은 2의 4승이니까 답이 3분의 4. 2번입니다. 2번 공차가 3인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A4가 100이다. 그러면 A4는 A 플러스 3D이기 때문에 D자리에 3을 대입해주면 A는 91이 되겠습니다. 1번. 3번 문제는 0부터 2파이 사이에서 sin 4x와 상수함수 2분의 1이 교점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보는 문제와 같겠죠? 그럼 이 함수를 그려야 되니까 주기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인 함수의 주기 구하는 방법은 사인이 원래 가지고 있는 주기가 2파이고 x 앞에 붙어있는 계수의 절대값으로 나누어주면 주기가 나오겠죠? 2분의 파이. 그러면 좌표 평면을 하나 그린 다음에 우리가 그려야 할 영역인 2파이까지 좀 제한을 해놓고요. 이 사이에 2분의 파이가 총 몇 번이 나누어지는지를 표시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한 주기에 한 번씩 사인 함수를 그려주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그려야 할 거는 상수함수 2분의 1. 그래서 상수함수 2분의 1을 그어주면 교점의 개수가 주기가 한 번 반복될 때마다 교점이 두 개씩 생겨나게 됩니다. 실근의 개수는 8개가 되겠죠. 답은 4번. 자, 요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2랑 2가 윗끝 아래끝이 대소관계가 좀 불편하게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 자리를 바꾸면서 여기 부호를 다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 이 함수는 기함수, 이 함수는 우함수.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른 제한된 범위에서 적분을 할 때 기함수는 양수와 음수가 상쇄되면서 0으로 사라져버리게 되죠. 그러면 이 친구만 적분을 하면 되는데 우함수는 또 y축에 대해서 대칭인 상태이기 때문에 0부터 2까지 마이너스 3x제곱을 적분한 값을 2배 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에 마이너스 x세제곱에 0부터 2까지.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16, 1번입니다. 요거는 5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노멀한 눈으로 푸는 문제죠. 마이너스 2의 우극한 2, 2의 좌극한 3 더하면 5가 답입니다. 2번. 자, 6번 문제. 함수가 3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에서 다르게 정의가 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라는 조건을 이용하려면 우리 연속 조건에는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함수값이 다 같아야 연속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는 미정계수가 두 개나 들어있어서 좌극한을 바로 알아내기는 힘들 것 같고 우극한은 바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3의 우극한을 먼저 찾겠습니다. 그러면 3의 우극한 조사할 때는 x-2분의 2x 플러스 1을 가지고 와서 3을 그대로 대입해주면 7이네요. 7. 3에서의 좌극한도 7로 갈 수 있도록 미정계수를 잘 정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3을 대입해보니까 분모가 0으로 가는 것 같아. 그럼 분모의 0인자를 처리해줄 애가 분자에 있다는 뜻이니까 분자도 3을 대입했을 때 3a 플러스 b equal 0이 돼야 될 거고 얘를 b는 으로 고치겠습니다. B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 b자리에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를 대입하면 limit x가 3의 좌극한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3에 x제곱 플러스 ax b 대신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 대입하고 얘가 7로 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해놓고 분자를 조금 정리를 할게요. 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9 합차 공식을 이용하면 고칠 수 있고 얘도 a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3이 묶여요. 하고 밑에 x 마이너스 3이 있었어. 이렇게. 그러고 나면 x-3이 다 똑같이 있으니까 없애주고 x자리에 3 들어가면 6 플러스 a가 7입니다. 따라서 a는 1이 되겠죠? A가 1이면 b는 마이너스 12. 따라서 a-b의 값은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2가 되기 때문에 13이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5번입니다. 7번 수열 AN의 일반항이 지금 n이 홀수인 경우와 짝수인 경우 각각 다르게 정의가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 10까지 다 더해야 하는 지금 꼴이에요. 그럼 지금 홀수 번째 항은 1, 3, 5, 7, 9 항이 필요하고 짝수 번째 항은 2, 4, 6, 8, 10 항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할 거예요. N이 홀수인 경우는 n을 2k-1이라고 잡고 k 값을 1부터 5까지 대입하겠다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 값은 짝수인 경우는 n이 2k다 라고 잡아놓고 이 경우 역시 k에 1부터 5까지를 대입하면 n이 2, 4, 6, 8, 10을 뱉어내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식을 아예 다 바꿀 겁니다. 그럼 먼저 홀수인 경우는 2분의 자, k, 2k-1이 여기 들어가면은 4k제곱이 되니까 2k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n자리에 2k가 들어가면 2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k에 대한 식으로 바꿨고요. 1, 3, 5, 7, 9 항을 더하려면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2k제곱을 돌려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 짝수 번째 항의 총합을, 즉 2, 4, 6, 8, 10 번째 항을 구하려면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이 친구를 시그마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앞에가 똑같이 생겼으니까 시그마의 기본 성질을 이용해서 합쳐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 이후에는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4 곱하기 6분의 5, 6, 11 플러스 2 곱하기 2분의 5, 6 그리고 마지막 1은 5랑 곱해지면서 나오면 되겠죠. 그럼 여기 값이 220, 35라서 255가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5번입니다. 8번. 먼저 요 곡선과 이거는 상수함수네요. 곡선과 상수함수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정수 k값의 최대 최소값을 그래서 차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먼저 이 곡선을 정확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이 곡선을 fx라고 한다고 하면 f'x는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 3으로 묶고 인수분해 그러면 마이너스 1과 3을 해로 가지는 도함수가 구해지게 돼요. 우리 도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부호입니다. 부호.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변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왼쪽은 증가 상태, 그리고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서 감소, 3 오른쪽에서는 다시 증가 상태로 바뀌는 이런 그래프 개형이 나오게 돼요. 이 그래프 개형에서 상수함수 y는 k를 그어서 서로 다른 세 교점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상수함수 y는 k가 이쪽에 그려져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 k 값의 범위는 이 사이에 이렇게 존재해야 되니까 극대값과 극소값의 사이에 존재하면 되겠죠? 그래서 극대극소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대는 x값이 마이너스 1일 때 생기기 때문에 f-1을 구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플러스 9. 5입니다. 그리고 극소는 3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f3은 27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 빼면 마이너스 27입니다. 그래서 k값은 마이너스 27과 5 사이에 존재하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는 폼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 k값의 최대값은 5보다 하나 작은 4가 되겠고요. K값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27보다 하나 큰 마이너스 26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차를 구해보면 large m 마이너스 small m은 30, 답이 4번. 자, 여러분 요거는 공식이죠. 우리 3차 함수가 어떤 직선과 중근을 하나 가지고 다른 실근을 하나 가질 때 이 1차 함수와 3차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 도형의 넓이는 12분의 3차 함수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을 올리시고 두 실근을 베타와 알파라고 했을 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4제곱입니다. 실수를 했군요. 요거 계산해볼게요. 그러면 12분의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3이라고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두 실근은 하나는 2인 것 같고 하나는 0이라고 그래프에서 알려줬지요. 2 마이너스 0의 4제곱. 그럼 이쪽이 4분의 1, 이쪽은 16 해서 답이 4입니다. 자, 10번 볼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점 an은 n, n제곱이라는 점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 직선 y는 nx의 수직인 직선이 x축과 만난 점을 bn이라고 했어요. 다음은 삼각형 ANO BN의 넓이를 SN이라고 할 때 다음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라고 했어요. 여기 지금 칸이 좁아서 제가 살짝 화면 분할을 좀 쓸게요. AN, 즉 n, n제곱을 지나면서 이 그래프의 수직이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럼 이 그래프의 수직이려면 이 기울기 n과 곱해져서 마이너스 1을 만들어내는 기울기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n분의 1이어야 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식을 세워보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n분의 1, x에서 x좌표 빼고 y좌표 뒤에 갖다 놓고 마이너스 n분의 1x 플러스 1 플러스 n제곱. 이게 우리가 찾는 직선 an, bn이 되겠죠? 지금 문제에 있는 네모 박스하고 이제 답을 대조를 해보면 n제곱 플러스 1은 뒤쪽에 있어요. 이렇게 x 앞에 붙어 있는 게 가니까 가는 마이너스 n분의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an, bn의 좌표를 이용하여 sn을 구해보자. 그럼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겠다는 건데 sn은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이 점의 좌표가 n, n제곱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지금 요 점의 좌표 y좌표가 얘 높이가 되니까 얘는 n제곱일 거고요. 그리고 요 밑에 길이, 밑변의 길이는 요 직선의 x절편이죠. 그래서 우리가 bn의 좌표를 구할 거거든요. y자리에 0 대입하면 됩니다. 그리고서 마이너스 n분의 1을 이쪽으로 넘겨주면 n분의 1x는 n제곱 플러스 1. 따라서 x는 n세제곱 n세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길이가 n세제곱 플러스 n이라는 거니까 sn의 넓이는 2분의 1 높이 n제곱 밑변이 n세제곱 플러스 n. 따라서 2분의 1 n제곱만 안으로 집어넣을게요. n5승 n3승. 이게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를 구해야 되는데 요거는 시그마 n은 1부터 8까지 방금 구한 sn을 n세제곱으로 나누라 그랬어요. 그럼 요거를 n세제곱으로 다 나눠주면 2분의 1은 앞으로 빼고 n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남게 돼요. 그럼 2분의 1에 자, 이쪽은 공식이니까 바로 돌리겠습니다. 8, 9, 17. 그리고 1은 8이랑 곱해지면서 8. 그러면 212, 106. F1은 여기다가 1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이고 G2는 여기다가 2 넣는 거니까 2분의 1에 32 더하기 8이라서 20. 그리고 마지막 R의 값은 다의 값이니까 106, 125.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11번 가볼게요. 반지름의 길이가 완전히 똑같은 두 원을 약간 포개어놨어요. 포개어놓고 이렇게 겹치는 부분들의 뭐 넓이를 S1, S2 뭐 이렇게 지정을 해놓은 것 같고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는 지금 색칠된 여기가 S1이고 이 마름모 넓이가 S2라고 했을 때 S1에서 S2를 빼면 얼마냐 라고 했어요. 저는 이 S1 넓이 구하기도 어렵고 S2도 뭐 구하려면 구할 수 있지만 좀 어렵죠? 그래서 이 S1에 이 초록색 부분을 붙일 거예요. 이 초록색 부분의 넓이를 제가 예를 들어서 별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요 부채꼴 있죠? 요 부채꼴의 넓이는 S1 더하기 별이죠. 여기서 제가 뭘 뺄 거냐면 요 부채꼴을 뺄 거예요. 파란색 부채꼴. 그럼 요거는 S2 플러스 별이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를 빼게 되면요. 어차피 똑같은 공통 영역인 별표끼리는 사라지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S1-S2만 구해지겠죠? 그래서 이 성질을 이용하면 결국 중심각의 크기가 여기가 6분의 5파이니까 6분의 7파이. 중심각의 크기가 6분의 7파이인 부채꼴의 넓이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6분의 5파이인 부채꼴의 넓이를 빼는 거겠죠. 2분의 1 r제곱 세타에서 2분의 1 r제곱 세타를 빼면 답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둘 다 2분의 9가 똑같이 곱해져 있으니까 묶어내주면 2분의 9, 6분의 2 파이, 2분의 3 파이가 되겠네요. 답은 4번입니다. 12번. 먼저 요식에서 분모에 1을 대입해보니까 분모가 0으로 가고 있습니다. 분모가 0으로 가는데 그럼 분자도 같이 0으로 가야 됩니다. F1 equal G1. 여기 그러면 제가 똑같이 F1을 빼고 F2를 더할 건데 어차피 F1이랑 G1이 같으니까 G2를 더해주겠습니다. 똑같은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찢으면 F'1이 되고 그 다음 이렇게 찢으면 마이너스 묶어내면 마이너스 G'1이 됩니다. equal 5. 이런 값을 찾아낼 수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2F1을 제가 F1 더하기 F1로 찢을게요. 그럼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거니까 하나는 얘한테 주고 하나는 G로 고쳐서 얘한테 주겠습니다. 그러면 F'1 더하기 G'1이 7이다. 뭐 이런 거를 찾아낼 수 있겠죠. 그럼 이 두 개를 연립해서 F'1과 G'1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2F'1은 12, 따라서 f'1은 6이 되고요. f'1이 6이니까 g'1은 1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다시 와서 분모가 0으로 가죠? 그럼 분자도 당연히 0으로 가야겠죠? f1은 a고요. 그럼 f1이 a라고 했을 때 이쪽 식은 f'1이 되고 f'1 아까 구했어요. 6입니다. 6. 이게 b 곱하기 g1입니다. 그런데 g1은 f1이죠. f1은 방금 a죠. 따라서 ab equal 6이네요. 6. 답은 3번. 다음 13번. 3 왼쪽에서는 2의 x승이 그려져야 되니까 3 대입해보면 8이고요. 지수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다가 말겠죠? 그 다음 3 오른쪽에서는 요 함수가 그려질 텐데 얘는 좀 관찰을 해보자면 사실 이거 그냥 상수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일 거고 3 대입해보면 8이죠. 얘도 여기를 지나면서 약간 내려오는 그래프인데 점근선의 방정식이 이쪽에 있는 거죠. 뭔지 모릅니다. Y는 fx 위의 점 중에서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가 23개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쪽만 보면은 정수인 점이 1부터 8까지 8개 나옵니다. 그러면 3 오른쪽에서 3 빼네. 7개 나오겠네요. 7개. 16개가 나와야 돼요. 8부터 시작해서. 그러면 8, 7, 6, 5 이런 식으로 해서 16개가 쭉 정수인 애를 가지려면은 1부터 8까지 8개, 거기에 0이 하나 있고 그럼 벌써 9개죠? 7개가 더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7까지는 여기서 들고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에 3 플러스 a 플러스 8이 마이너스 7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8보다는 큰 그 사이에 있어야 정수의 개수가 23개로 끝이 나겠죠? 그래서 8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6, 8에는 같아져도 돼요. 플러스로 고치면서 부등호 방향 다 바꾸고 정수를 물어봤네요. 정수 물어봤으니까 16은 4의 2승. 따라서 이게 2가 되려면 a는 마이너스 5. 3번. 다음은 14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에 대하여 함수 gx를 이렇게 정의를 했고 가나다 조건을 줬어요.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가.
F0은 G0은 0이다. 그럼 저 이거 식에다가 0 한번 넣어볼게요. G0은 F0 더하기 절대값 F'0 그리고 없어지죠? 똑같으니까. 둘 다 0이니까. 이렇다는 얘기는 F'0도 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F0도 F'0도 0이다. 이건 어떤 걸 의미하냐면 3차 함수 fx가 적어도 x를 두 개는 갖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중근입니다. 중근. 그리고 양의 실근을 갖는다 그랬어요. 뭔가 다른 거 양의 실근 하나 갖겠죠? K는 양수. 아무거나 하나 잡을게요. 그럼 그림이 이렇게 생겼어요. 0이랑 양의 실근 K를 하나 가지면서 3차 함수가 0에서 중근 K는 푹 뚫고, 그리고 이걸 절대값을 씌우겠다고 했습니다. 그럼 절대값 씌운 그래프는 이거겠죠? 이 친구의 상수함수 4를 긋겠습니다. 할 게 많네요. 4 그었더니 서로 다른 세 실근을 만나려면 그림이 이렇게 생겨야 돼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여기 극소값이 원래 뭐였을까요? 이 값이 당연히 마이너스 4였으니까 절대값 시켰을 때 4로 올라갔겠죠? 그럼 여기서 이 함수 fx의 극소값이 마이너스 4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극소가 나오는지 찾은 다음에 여기 대입해서 마이너스 4다 하면 되겠죠? 미분할게요. F'x는 자, 이거 전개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kx제곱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2kx고 x로 묶어주면 3x 마이너스 2k입니다. 따라서 x가 3분의 2k일 때 극소가 나타나게 되고, 그렇다는 얘기는 f3분의 2k가 마이너스 4라는 얘기죠. 이 값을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 3분의 2k를 대입하면 27분의 8k 세제곱 마이너스 9분의 4k 세제곱 이퀄 마이너스 4. 그 다음 여기 이제 27로 통분을 해주면 12니까 27분의 마이너스 4 k 세제곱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약분할게요. 27 곱할게요. k 세제곱은 27. 따라서 k는 3. 그럼 이제 fx가 다 구해졌어요. fx는 사실 이렇게 생긴 애였던 거야. x세제곱에 마이너스 3 x제곱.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는 G3입니다. G3. G3은 F3 더하기 절대값 F'3.
이겠죠? 근데 여러분, 지금 K가 3이잖아요? F3은 0이에요, 0. 요거는 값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 3을 넣겠습니다. 그러면 27-6K 이고 K가 3이니까 27 빼기 18. 그래서 9네요. 하면 답이 1번이 되겠죠. 자, 이제 15번 풀어보겠습니다. AB가 5, BC가 4. 그리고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줬고 각을 막 2등분을 했네요. 그리고 보기에서 옳은 걸 골라봐라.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AC의 길이가 6이냐? 요거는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AC제곱은 5, 5, 25 더하기 4, 4, 16 마이너스 2, 5, 4 코사인 ABC 8분의 1 하면 요거 41 빼기 5 그러면 36 AC는 6 맞네요. 기역은 참. 그 다음 니은 EA와 EC가 같으냐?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푸냐면 여기 지금 좀 색깔로 표시를 해볼게요. 요거 동그라미 각이라고 하면 우리 원주각의 성질 아시죠? 요 원주에 대한 각이 동그라미니까 여기도 동그라미예요. 그 다음에 요 원주에 대한 각도 동그라미니까 여기도 동그라미네요. 그쵸? 그렇게 하고 보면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EA랑 EC는 같다. 맞네요. 디귿 ED가 8분의 31이냐? ED의 길이를 구하는 거 8분의 31이냐? 자, 여기 각을 준 이유가 있겠죠. 여기 꼬표꼬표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삼각형에서 여기가 동그라미 더하기 꼽표죠. 근데 이 각도 이 삼각형의 외각이라서 동그라미 더하기 꼽표예요. 그러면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럼 결국 ED의 길이는 뭐와 같냐면 AE의 길이와 같아요. 이거는 결국 AE의 길이가 8분의 31이냐 라고 물어보는 거하고 같은 것이죠? 잠깐만요. 좀 다 지울게요. 자, 우리가 방금 알아낸 게 뭐냐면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여기를 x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 ED 길이도 x야. 여기도 x예요.
그리고 아까 AC 길이가 6인 걸 기억에서 찾아냈어. 그리고 이 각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우리가 뭘 아냐면 코사인 세타가 8분의 1인 걸 알죠? 뭐 이런 거 이용해서 이제 풀 수가 있겠죠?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한번 써보면 6, 6, 36은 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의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럼 마이너스 8분의 1. 그러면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8분의 1. 그 다음 4. 그럼 36은 2x제곱 더하기 4분의 1 x제곱 4분의 9 x제곱. 그러면 약분 x제곱은 16이죠. 따라서 x는 4. 여기 길이는 4. 그럼 여기도 4. 틀렸죠? 디귿은 땡입니다. 답이 기역, 니은.